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새벽부터 하루 종일 비가 내려서 기분이 어떠셨나요? 보통 비가 내릴 때 아무 이유 없이 우울하고 고향 생각이 나거나 누군가를 그리워하지요. 네, 오늘도 제가 여러분께 토픽-2 시험에 자주 나오는 명사 몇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검색 ရှာဖွေခြင်း 인터넷 검색을 통해 맞는 자료를 얻는다. 2번 견해 ထင်မြင်ချက်ယူဆချက် 서로의 견해가 다르더라도 차분하게 대화를 해야 한다. 3번 결심ဆုံးဖြတ်ချက်သန္နိဋ္ဌာန် 굳은 결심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4번 결점 အပြစ်အနာအဆာအားနည်းချက် 완벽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결점은 있다. 5번 경우အခြေအနေ 모르는 것이 생기는 경우에 선생님께 질문한다. 6번 경쟁 ယှဉ်ပြိုင်ခြင်း ဗိုလ်လုခြင်း 두 팀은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 7번 고객 ဝယ်ယူသူ ဖောက်သည် 우리 가게의 고객은 주로 노인들이다. 8번 고충 အခက်အခဲ 모든 직업에는 각자 다른 고충이 있다. 9번 공통 သာမန်ပုံမှန်တူညီခြင်း 두 사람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다. 10번 공해 ပတ်ဝန်းကျင်ညစ်ညမ်းမှု 여러 가지 공해로 환경 오염이 심각하다. 11번 과정 모든 일은 결과만큼 과정도 중요하다.